인천 유나이티드와 수원 삼성 블루윙즈의 FA컵 8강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파워축구!
축구.
둘 다 상태는 많이 안 좋잖아요.
네네.
인천이라고 순위만 높을 뿐이지 인천도 지금 되게 안 좋아요. 감독 막, 예, 조만간 버스를 막는다면 그 구단은 인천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보세요. 수원 버스 막았죠.
네.
나갔죠?
네.
강원 버스 막았죠.
네.
나갔죠?
네.
전북 버스 막았죠.
네.
나갔죠?
강원도 버스 막았어요?
강원 버스 막았잖아요.
음.
버스 막은 게 아니라 이제 정확히는 이제 감독을 이제 면담을 한 거죠.
어, 어.
그거나 버스 막은 거나 그냥 버스를 타기 전에 이제 막은 거지.
음.
그냥 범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자,
어우.
준비했잖아. 천수. 인천 수원 천수.
어, 인천수. 오.
인천 이천수, 수원 이천수.
오. 예, 예.
천수 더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천 대 수원. 뭐, 네.
지금은 없는. 천수 없는 천수 더비.
그렇죠. 괜찮았다. 지금 보시면 인천 안 좋아요.
네.
보세요. 4승 8무 7패. 골을 많이 못 넣고 있습니다. 실점 많아요. 더 안 좋죠, 수원은. 12위. 12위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
강등.
강등. 강등행 급행열차. 근데 이제 아셔야 돼요. 김병수 감독 바뀐 약발도 이제 다 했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1승하고 이제 계속 못 이기고 연패.
그 약 효과가 있긴 있었어요?
어쨌든 얘기했잖아요. 바뀌자마자 아 이제 무기력한 모습이 없어졌네.
어.
그러니까 결론만 얘기하면 더 이상 경기력이 좋아졌다 이런 얘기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정신 차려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경기력 좋으면 뭐예요 지금.
네네.
야, 아까 봤죠. 울산은 14승 반대였잖아.
네네.
이제 아니 더 알아야 될 게 K리그 1부에서 2부로 강등 안 당한 팀이 보세요. 전북, 울산, 포항, 인천, 그렇죠?
인천.
수원 뭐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2부에서 1부 못 올라온 팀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데 지금 그건 아셔야 돼. 너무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음.
보시죠? K리그 이제 절반이 넘었어요.
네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진짜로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기회가 어떻게 보면 여름 이적 시장이거든요. 아시죠? 여름 이적 시장 딱 지나죠? 이제는 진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진짜. 근데 이제는 절체절명이거든요.
음.
수원 작년에도 거의 이런 흐름보다 더 안 좋은 시점이.
근데 막말로 이제 지금부터 10경기 연짝으로 이기고 그럴 리는 없겠지만 연짝 연짝으로 이기고 이게 딱 되고 이제 뭐 강원이 흘러내리거나 그 위에 이제 몇몇 팀들이 이제 흘러내렸다.
지금 당연히 없지. 이거는 아무리 해도 없어. 수원 팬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없어.
그러면 이제 가능성은 있지만 뭐 예를 들면 인천이라든지요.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희박하지 않나.
아, 그럼.
간절함이 없으면 강등이다.
네.
당근을 줘라. 채찍보다는.
당근이 어딨어. 이제 수원 삼성 알죠? 삼성 4대 스포츠 모두 꼴찌한 거. 야, 당근 없어. 당근 마켓에서도 안 팔려. 뭐 일단은 지켜봅시다. 뭐 감독을 또 바꿀 수는 없잖아. 그죠?
파이팅!
화이팅 합시다. 인천 같은 경우는 준우승을 한번 했습니다. 통산 20회 출전. 근데 계속 뭐 떨어질 것 같더니 꾸역꾸역 살아나고 기어코 8강까지 올라왔습니다.
네네.
되게 오랜만에 왔을 거예요. 이따 기록으로 보시죠. 경남을 3대0으로 무자비하게 박살냈습니다. 설기현의 경남을 3대0으로 격파를 했다. 뭐 FA컵에서는 무지막지한 힘을 냈다. 이때 아마 김병수 감독 체제였을걸요? 그러니까 효과가 이제 약발이 조금 있었을 때지. 대구도 토너먼트에선 강한 팀인데, 그렇죠.
뽕 올랐을 때.
뽕 막 넣으니까. 예, 지금 뭐 암울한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인유나이! 인유나이!
방금 잘 돼요?
아, 미안해요. 왜 창피해.
아니, 저 윗주아씨 또 윗주아씨 내려와가지고 또.
또 콩콩 따. 아, 그쵸.
예, 예.
좋습니다. 임유나이.
네.
임유 선수가 나이트에 갈까요?
큰일이다.
<laughs> 아, 이렇게.
이성적의 나이트를 가면
아니, 그럼 성적 좋으면 나이트 가도 돼?
가도 되죠.
왜?
부킹도 하고 새끼라 흔들고.
<laughs>
아니 뭐 잘하는 팀은 뭐 이렇게 까방권이 생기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제주는 가도 돼요? 제주도 제유나이트잖아요.
제주는 약간 몸살이면서 몰래 몰래 파파라치 안 찍히게.
네. 아, 왜?
아니 아직 그런 성적은 아니에요. 그 정도 까라가 아니에요. 그 친구들은
아까 못하면 가면 안 되고 4위는 안 된다.
동네 감성주점까지 가능.
아, 삼성주전까지 나이트는 안 된다.
감성주점도 가도 부킹 불가능.
알았어. 알았어. 근데 그게 맞는 말입니다.
네네.
축구 못 하는데 무슨 나이트가 뭔 말입니까?
네네. 근데 이제 네, 울산 선수들은 단체로 가서 단체 관광을 즐겨도 돼요.
예, 아주 일침 잘 놔주셨고. 근데 울산도 지금 사고 쳤잖아.
그러면
아, 근데 이게 컸어. 나는 진짜 비길 줄 알았거든요? 킹리안. 아니, 윌리안 왜 보냈냐고!
그러고 보면 참 대전 출신 선수들이 참 활약을 좀 해요.
이렇게 잘하는데. 어디서 또 누가 뭘 하고 있네. 승섭이 이런데 말고 딴 데 얘기해봐.
그렇죠, 승섭이.
진섭이. 아, 진섭이 너무 잘하지.
진섭이도 있고 또 누구 있어요?
나한테 <laughs> 물어보지 마.
김동준도 잘하고.
아까 제주 출신 말고 아까 다 털었잖아.
아, 제주 출신? 그럼 또 누구 있죠?
뭐 활약한다는 게 그 성립이 하지 않잖아.
그럼 제가 입꼭 닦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게 방송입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게 뭐예요?
알았어. 근데 왜 손이 좋지 않은데 있냐고.
예.
슈메릭이요?
지금 손가락 들어간 거예요, 나머지.
<laughs>
이게 지금 지금 여기 몇 가닥, 몇 마디가 안 보이잖아요.
그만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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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렇게 피부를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만해. 이거 진짜 화들짝 놀라해.
예.
자기 방송 아니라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결론은 나이트 가면 안 되고 정신 차려라.
네네.
알겠습니다.
손가락 조심하고.
그렇죠. 와.
할 말이 없네요.
할 말이 진짜 없어.
예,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용병 쿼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적 시장에 이제 유일한 이제 무고사 자리 기다리고 있고, 근데 인천이 지금 무고사를 데려오기 위해서 연봉 총액을 줄이기 위해서 선수들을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네. 네네. 음,
시우타임 송시우 선수를 서울 이랜드에 빌려줬어.
음.
그리고 지언학 선수도 부천으로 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연봉을 이제 세이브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무고사 데려오기 위해서 무고사의 결정만이 남았다.
아, 그리고 왜 팔았어요, 그러게.
아니 buyout 질른 거야. 내가 얘기했잖아. buyout 질르면은 거부권이 없어요.
아까 무고사 간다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무고사가 그쵸 남을 수도 있었는데 솔직히 생각을 해봐.
저 다시
연봉 3배로 줬는데 안 가? 난 무조건 가지. 어쩔 수 없잖아.
그럼 중국 가요?
뭐
중국? <laughs> 침을 꼴깍
중국에서 나를 뽑겠어?
오퍼가 왔어.
아 무슨 오퍼로?
아, 중국 와라.
그러니까 나는 축구 선수가 아니야.
샤라발라샤 딸라발라샤 샤.
우리 사람이다 얘! 이렇게 하면서 안 가지.
어,
왜 안 가는 줄 아세요?
왜요?
이번에 손준호 사건 보니까 야, 돈 많이 줘도 치안이 안 좋으면 진짜 지금도 아직 구류 중입니다. 선수 한 명 조지고 있어요 지금. 물론 뭐 어떻게 될지는 중립기어 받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중립기어로 박아야죠. 예. 네네.
중국은 안 가.
음,
10배 줘. 가, 안 가.
가죠.
<laughs> 플래시백.
돈 벌어야지. 음,
2017 FA컵에서 붙었는데 1대0 염기훈 선수의 프리킥골로 수원이 이깁니다. 근데 나 더 소름 돋았던 게 뭔지 알아? 이거 봐. 세리머니 똑같고 유니폼 똑같고 프리킥 결승골 똑같고 인천에서 넣은 것까지 똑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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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떡하지? 이거 나 맞춘 게 아니야.
네네.
무슨 말인지 알죠?
네네.
소름이 좀 돌았어. 그러니까 프리킥 결승골로 인천 원정에서 인천 팬들 시무룩하게 하고 흰색 유니폼인데 세리머니 이건데, 야, 그렇죠.
주장이고.
주장이고까지는 몰랐다. 근데 더 놀란 게 뭔지 알아?
네. 음.
기훈이 형님 아직도 뛴다.
한 번 더 보여줘야죠.
<laughs> 기훈이 형님 아직도 현역이다.
저 세레머니 다시 해야지.
아무튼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수원이 2승을 했는데 그 1승을 인천에서 따냈단 말이에요.
네.
원정에서. 그래서 어쨌든 수원도 한번 해볼 만하다. 아까 뭐 강원을 상대로도 한번 이겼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성적이 나빠도 이제 그 성적 이제 그러면 순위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어.
인천?
아, 수원. 예. 김주원 선수가 제주에서 왔습니다.
아이고야.
김병수 감독의 이목구 비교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수비수들 특징이 이렇게 딱 벌어진 어깨, 막 그 아이언 리거, 막 그 폴리곤 관상, 예, 고태원 선수 턱돌이, 예, 턱 나와가지고.
예, 예, 볼리곤. 턱돌이, 턱돌이. 예, 예.
근데 좀 미안한 게 김병수 감독이 영남대 시절에 이제 제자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교육 가르치고 하니까 이제 바로 와서 쓴 것까지는 좋은데 오자마자 뇌절을 수비하더라고. 지금 수원 어떡합니까? 자기의 애제자까지 데려왔는데도 야 지금 근데 제주에서 아까 봤죠? 막 임채민, 김오규, 정훈 그래도 많이 꽤 떴습니다. 나올 때마다 도움도 하나 있고 나쁘진 않은데 근데 솔직히 많이 떨렸겠죠. 첫 경기이기도 하고 이제 자기 스승과 팀을 구해야 되는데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근데 진짜 첫 경기부터 나 깜짝 놀랐다니까.
네.
어쨌든 김주원 선수 첫 경기 신고식을 슈퍼매치에서 아주 혹독하게 했고 네, 몸값같이 재조정이 됐습니다.
<laughs> 네.
불투이스의 반대말은
물원삼스.
<laughs> 물원삼수? 이유는 뭐죠?
물원삼스.
불, 물, 원, 투.
물. 원.
근데 2가 왜 3이 되는 거야?
아, 밑으로 내려가는 건 너무 뻔해. 원처럼.
기대했는데 좀 실망.
네. 그러면 자, 한번 해보시죠.
네, 해볼까? 알았어.
자, 제로소로 갑니다.
<laughs> 아, 제로소해?
<laughs> 네네.
아이씨. 아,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띄워줘야지, 뭐 해줘야지.
제, 아, 뭐요?
아니, 뭘.
에요.
아니, 제루소의 반대말 이런 거 해줘야지.
아, 제로소의.
나 왜 안 해줘.
자, 그러면 음포크의 반대말은?
음포크의 반대말?
네.
음포페인.
아우, 침.
야, 알겠습니다.
음젓가락.
<laughs>
음숟가락.
괜찮아. 마지막 대결 보겠습니다. 마지막 대결. 삼각편대 하는 쪽 좋아.
네.
다 좋아. 근데 성적이 왜 그래? 그리고 수원 보겠습니다.
네. 왜 그래?
그래. 아유.
<laughs> 그냥 왜 그래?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최근 FA컵 베스트 11 보시면 그거 알죠? 내가 얘기하잖아. 후려친다니까? 베스트 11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죠? 확 차이 나죠? 여기도 좀 차이는 났어요. 근데 뭐 결론만 얘기하면은 대구랑 했구나. 네, 열심히 하시고.
<laughs> 하시고 알았어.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막 싫고 지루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 굳이 할 말이 없다.
뭐 좀 포장을 해야 되는데 자꾸 검은 비닐봉지에 담게 돼요. 그러니까 이쁘게 포장하고 리본도 달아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그냥 검은색 비닐봉지에 담아가지고 지금 프리뷰하는 느낌이라 저도 좀 안타까워요.
그냥 깜봉 담아가지고 이렇게 리본 묶기. 네네. 네. 네네.
근데 어떡합니까? 지금 현실이 이런데.
자, 화이팅입니다.
시원시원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거 번호로 너무 장난을 많이 치네, 이 친구들.
왜?
88번, 77, 7땡, 3땡, 6땡, 1 너무 많네. 9땡, 4땡, 9땡, 6땡, 3땡, 7땡, 8땡.
고수도
네.
최근 FA컵 8강 전적을 보시면 인천 보세요. 오랜만에 8강 올라온 겁니다. 오전을 자르면 2007년까지 가야 돼, 이 사람아. 울산, 제주, 부산, 서울. 와, 수원. 아니, 수원이 FA컵 단골인데 최근에는 그러지 않았네.
승이 없네.
승이 없네, 진짜로. 아마 이 두 경기는 이겼을 겁니다. 승부차기로.
네네.
시원하게 이기진 못했네. 그러니까 그거네요. 8강을 단골처럼 올랐지만 최근에는 8강에서 다 꺾였고 인천은 오랜만에 8강에 왔습니다. 예, 시계를 보는 게 마치
네. 아니 뭐가 왔어요, 띠리리.
주심 같아요. 예. 음젓가락.
아, 네.
음포쿠 5개, 제르소 4개. 김보섭. 의외죠.
네네.
나도 예상 못했는데 아주 잘해주고 있더라고요. 김섭이 잘해. 섭섭치 않게.
어, 네.
승섭, 보섭.
네.
야, 수원 어떡하냐.
저 김보경의 걱정 많은 표정.
그렇죠. 딱 그거는. 진짜 이기재 형님이 진짜 불쌍하다.
반면에 안병준.
진짜. 아니 뭐 불쌍하다가 얘기하면 안 되고
경기 때마다 표정이 안 좋아요.
좋을 수가 있나요? 지금 주장이기도 하고. 안병준 선수 딱 그건데. 딱 기다려 인천. 레반동무 안병준이 간다.
지금 눈이랑 콧구멍이랑 똑같아. 그만큼 콧구멍이 벌어졌다. 이 자신 있다. 용바람이 나오거든요, 콧구멍에서.
근데 그건 있어요. 김병수 감독이 오면서 안병준의 득점포가 터져주고는 있어요.
같은 병씨라서 그런가요?
병씨가 아니라 이름에 병이.
왜 그런 거에 뇌정지가 와요. 바로바로 받아칠 줄 알아야지.
아니 너무 너무 의외로 들어오니까.
네, 알겠습니다.
전성훈 4골, 김보섭 4도움, 김동원 골키퍼 클린시트 3번, 에르난데스 1409분 뛰고 델브리지가 호주국대로 A매치 기록 한 경기가 있고요.
네네.
안병준 5골, 걱정스러운 표정에 김보경 3도움, 양형모 선수 클린시트 4번, 양형모 선수의 반대말.
양현부.
<laughs> 정답.
정답이요? 와.
형모 형부. 예, 양형모 선수 그리고 이기재 선수 국가대표로 5경기 뛰었고 순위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네네. 네.
근데
인천이 좀 높지 않을까.
그러네요. 예, 음포쿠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뛴 시간에 비해서 이 정도면 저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많이 뛰진 않았거든요.
그쵸, 그쵸.
교체로 많이 나오고 교체로 많이 빠지고.
1000시간도 안 뛰었네. 1000분도 안 뛰었고.
예, FA컵 경남전에 한 골을 박아 넣었습니다.
90분에.
네, 그리고 콩고 국가대표입니다. 22경기 6골 넣고 있고, 뭐 이름값 있는 선수인데 지금 잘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
살아나고 있고. 불투이스는 인천전에 1패밖에 기록하지 않은 인천전 보증수표.
음.
그리고 그렇죠.
인천 킬러.
왼발잡이 센터백. 나 왼발잡이야. 예, 좀 신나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맨날 도와달라고 할 때 옆으로 꾹 찔렀는데 <laughs> 갑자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네. 아, 손 뜨거워, 손 뜨거워요.
뜨겁죠?
네네.
열정이 있습니다. 더워서 그렇고.
열정. 네.
어쨌든 음포쿠를 막아야 하는 불투이스 보세요. 일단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불투이스는 반대예요. 계속 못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병수 감독이 좀 전력 외, 그러니까 눈밖에 나는지 모르겠지만 김병수 감독이 좋아하는 유형의 센터백은 아니다 라고 해서 철저히 배제당하는데 여기 한 경기 나왔잖아요.
왜 못 나오고 있어요? 눈 밖에 났어. 센터백은 아니다.
몇 분 뛰었는지 아세요? 7분인가 뛰었어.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사실상 전력 외인데 또 여긴 또 FA컵이잖아. 그리고 연봉도 비싸요. 묵힐 겁니까?
써야죠. FA컵에 써야죠.
예. 그리고 김병수 감독도 슈퍼매치에서 명단 제외했지만 FA컵에서 불투이스를 기용할 것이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 한번 나와봐야 되고, 이제 한국 무대 적응 끝난 것 같거든요.
인천 킬러기 때문에. 네.
기복만 줄이면 음포쿠 이번 ACL 이제 인천 성적 반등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보여지고, 불투이스 선수는 주전 경쟁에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거든요.
네.
이번에 기회 줄 것 같아요. 기회 있을 때 그래도 불투이스 선수가 좀 잘할 때는 되게 좀 단단하잖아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울산 시절에 보여준 진짜 잘했을 때는. 근데 아무래도 세월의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불투이스가 그렇게 빠른 선수는 아니잖아요. 예, 높이에선 경쟁력도 있지만 고액 연봉 받는 선수라면 자존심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내가 오랜만에 나오면은 감독이 나를 찍지 않은 거를 내가 실력으로 보여줄 필요는 있다.
그렇죠.
시즌 heatmap을 보시면은 왼발잡이 센터백이기 때문에 왼발에서 이렇게 많이 뛰었습니다.
네.
근데 음포쿠 선수는 글쎄요, 활동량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이 정도 빨간색이 없어요.
그렇죠. 없네.
예.
많이 못 뛰어서 그럴까요?
좋게 말하면은, 아, 나쁘게 말하면은 많이, 아, 좋게 말하면은 많이 못 뛰어서 그런 거고, 나쁘게 말하면 조금 실속이 없다? 이런 식으로 좀 평가를 해야 되지 않나 싶지만은, 수비 가담을 아예 안 한 건 아니네요. 그러니까 좀, 예,
무난하다. 그냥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니고 좀 더 열심히 뛰어라.
그렇죠. 좀 아직은 판단은 유보지만 이제 기복을 좀 줄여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왼발잡이 센터백답게 왼쪽에서 많이 놀았다.
네네. 네.
예, 양팀 예상 포메이션 보시면은 솔직히 좀 한숨 나와요. 왜 한숨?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인천이 지난 경기도 아까 라인업 봤죠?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된다기보다는 1군들을 배제했는데 따냈잖아요. 근데 홈에서 하는 만큼 인천하고 수원 가깝잖아요. 멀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죠.
팬들의 이제 응원전도 이제 기대를 하는 거고, 수원 팬들 인천 많이 찾겠죠. 아까 봤잖아요. 유일한 1승을 또 인천 원정에서 따냈기 때문에 또 모르는 겁니다. 양 팀이 또 만날 때마다 골수가 그렇게 많진 않았거든요. 한 골의 승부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집중력 있는 수비, 난타전 이런 건 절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팀이 버리지 않는 이상. 인천은 당연히 홈이고 한 번만 이기면 4강인데 버리겠습니까?
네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좋은 얘기했어요. 아무리 꼴찌팀이라도 우승컵을 노리지 말라는 법은 없거든요. 올라가면 또 4강에서 또 단판 승부하면 또 모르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포기하지 말라는 그 부분은 진짜 좋았다.
네네.
포기하지 말자. 관전 포인트는 통산전적은 수원이 우위입니다. 9승 19무 30패. 21승이나 차이나.
우위.
FA컵 통산 맞대결전도 아까 수원이 이겼죠?
네.
위기의 남자들.
넌 아무렇지 않은 듯 알고 있지만 나는 두려워. 좋아요?
아, 더 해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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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네.
아, 쟤 살려줘!
아니 노래방에 뭐예요?
아, 해줘! 아, 해줘. 뒤에도 해줘.
가사 뭐예요?
함께 있다는 거 마저 잊은 채.
아, 저, 아, 그 너무 고음인데. 함께 있다는 거마저 잊은 채 알고 있지만.
<laughs> 알고 있지만 말해줘. 위기의 남자입니다. 둘 다. 이 위기를 타파하는 건 오직 승리뿐이다. 김동민, 김주원. 보세요.
네.
공통점은 김동민, 김주원 이제 징계로 주말 경기 못 뛰고 이제 수비수고 뇌절 수비하고.
네. 약간 새침하게 째려보는 모습이 아주 귀엽네요.
아, 근데 좀 정감 간다.
네. 네네.
근데 실제로 보면 잘해줄 것 같아요, 팬들한테.
사인도 해주고.
근데 우리 <laughs> 아니야.
턱에 뭐 묻어있는데요? 턱에 뭐 이렇게 짜장가루가 묻어. 아, 모니터에 묻어있는 거구나. 아, 네네네.
모니터 이거들. 아, 근데 되게 좀 새로운 정감 훈남 스타일 아니에요? 잘생겼잖아.
네네.
턱돌이긴 한데 주원이 형.
아,
근데 왜 수비수들 항상 이렇게 턱을 내밀고 이렇게?
아, 그 헤딩 달라고. 헤딩 딸 올라가지고.
<laughs>
그, 이게,
헤딩을 따기에 턱을, 뭐 일리 있네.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점프를 할 때 상대보다 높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예. 아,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고개를 먼저 넣어야 되니까 올라가는 거죠.
수비수들은 턱이 나왔다.
그래서 이게 후천적으로, 후천적으로, 후천적으로.
예. 아, 수비력이다. 아, 후천적으로 그렇게 된 것이다.
이제 김민재 선수 있잖아요.
예.
한 10년 뒤엔 여기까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약간 뽀또로처럼, 뽀또로처럼, 그렇죠.
<laughs> 파라오.
이렇게 되는 거죠.
파라오. 아, 그러니까 수비수들이 턱이 나온 이유는 공주, 그거 되게 과학적이고 좋아요.
예. 공중볼을 맞아요. 예.
좋다고 생각, 좋은 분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상의학이에요.
예, 이제 그거 집에 간다. 이제 집 열차 다 왔어. 예, 이거 맞춰봐. 이거 어디야?
KB, 어, 국민, 국민 FC.
KB. 국민은행, 그쵸. 그건 뭐 맞췄다고 치고.
<laughs> 맞아요? 별이 3개네. 우승 3번 했어요?
우승해버렸어요.
와.
전통의 강호입니다. 성난 1화.
네.
그러니까 말이 성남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죠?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말이 성남은 어떻게 돼?
음.
예, 아시죠? 예. 어디죠? 이거 맞추면 진짜로 나 인정한다. 진짜로 이 팀 로고 보고 이 팀 이름 맞추지? 내가 진짜 인정한다.
크리스찬 FC.
비슷해?
좀 줄여봐. 크리스찬 FC.
크리스 FC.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FC.
안산 할렐루야.
안산.
안산 그리너스 이전에 안산 할렐루야가 있었다.
안산 할렐.
그러니까 승부차기가 FA컵에
가면 지네요. 승부차기 가면 진다고 생각해야겠네.
지네요? <laughs> 비행기 아니야?
네. 에?
비행기.
아, 지네요.
지네요.
청바지 입고 가야겠네.
인천은 승부차기 가면 지네요.
지네요.
<laughs> 예. 5번 다 졌네 진짜.
네.
수원 승부차기에서 꽤 강했습니다.
어, 빗살고배.
4승 1무. 빗살무늬토기.
빗살무늬토기.
예, 빗살무늬토기.
네.
예.
고배를 마신 빗살고배.
좋아요. 수원성? 수원 팬들의 원성.
아, 오늘 왜 이렇게, 왜 그래요, 오늘?
예, 그래서 콧물이 튀는 건 아니고 이해해줘.
오늘
지금 좀 알았어.
콧물이든 침이든 뭐가?
예, 봐봐요. 지금 수원성이 원래 단단한 그 성을 말하는 건데 아닙니다.
네.
지금 수원 팬들의 원성이 하늘을 찔러.
수원 화성? 수원 뭐죠?
<laughs> 수원성,
수원 삼성 뭐지? 수원 무슨 성이죠 그거? 수원
수원성, 수원화성,
화성 화성 맞아요? 수원 화성?
팔달문.
팔달문? 수원 맞나?
팔달문. 맞죠? 아이.
수원 삼성이랑 비슷한 이름이었는데. 네네 넘어가죠 뭐.
예, 수원 팬들의 원성.
네.
성환아, 아이, 3-4-3 좀 버려라. 그게 실제로 팬들이 하는 말이에요.
음.
왜 맨날 3-4-3 하냐? 우린 뭐 4-4-2 하면 안 되냐? 4-5-2 하면 안 되냐?
음.
이 좋은 미드필더 주고 왜 맨날 3-4-3 하냐고.
네네.
성환아!
뭐, 아는 분이세요?
<laughs> 아니야.
친구니.
친구 중에 있어.
아, 친구 중에 김성환 씨.
성환이라고 있습니다. 승부 예측을 보시면은 인천 유나이티드와 수원 삼성, 어떻게 보면 FA컵 8강 뭐 약체들의 대결이라고 하고 뭐 분위기도 안 좋지만 승부는 내야 되는 거니까요.
네. 네네.
예, 저는 인천이 이길 것 같습니다.
네.
인천이 수원보다 좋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수원은 FA컵 신경 쓸 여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반대 입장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리그에서 살아야 됩니다.
네네.
인천의 확실한 승리가 저는 예상이 됩니다. 두드려 팰 것 같습니다. 진짜 벽에 이렇게 멱살 잡고 존나 팰 것 같아요. 진짜.
어, 가둬놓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네네.
조카 씨는요? 뭐야, 아까는 뭐 수원 어쩌고저쩌고 하던 뒤통수를 까?
아, 그거, 아니, 수원은,
얘기해요. 에이, 날 보고 얘기하지 말고.
수원은 말이에요.
예.
갈 길이 멀어요. 강등 당합니다. 진짜 정신 차려야 돼요.
당한다는 거야. 지금부터 정신 안 차리면 당한다는 거예요. 뭐예요? 입장을 확실히 하십시오.
이대로 하면, 이대로 간다면 강등을 피할 수는 없다.
예. 강등은 피할 수 없다.
정신 차리고, 병준이 형, 동갑인가? 골 넣고, 안병준 저랑 동갑일걸요?
동갑이겠어요.
아, 일단 골 넣고 그 수비 그 자기 편에다 골 넣지 말고 정신 차리고.
예. 근데 승부 예측은 인천에다 했잖아.
예, 아, 이거 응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K리그에선 잘하고,
아, 그니까 승부는
<laughs> 눈치를 봐.
그 단어가 뭐예요? 승부는 아, 그러니까 승부는 냉정하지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다.
승부 예측은 예측이고,
수원 이기겠어요? 그러나 but BUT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어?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 오케이.
2부 내려가면 우리처럼 뭐 8년이 걸리고 10년이 걸리도 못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3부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예, 이거는 제 의견이 아니고, 예, 얘기야, 예, 편집할 거고요.
저의 의견이에요. 예예.
어쨌든 인천 유나이티드와 수원 삼성의 경기는 인천 유나이티드의 승리입니다.
파워축구.